새도 잘 찍을 수 있고.
아, 솔직히 했네. 맛이 괜찮지? 없는 줄 알고 그랬더만. 잘 마실게요. 꽃이 다 시들어서 이번 주에 새로 사러 가야겠어.
근데 네가 굳이 그런 걸 찍을 이유가 없잖아.
근데 그 선배도
그런 거는 아이폰으로 찍어도 돼.
근데 이 선배는 진짜.
월촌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This stop is 월촌, 월촌.
아무도 없어.
야, 우리 넷이서 찍자. 모자가 다 삐뚤어지고.
아니, 이렇게 하냐?
됐다.
그래서 나는 그 총괄 대표가 정말 게으르고 머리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. 새로 주는 건 없어. 근데 이 사람들은 프랑스인이 될 수 없잖아. 프랑스 프로그램 쓸 수가 없잖아. 내가 아무리 프랑스 스타일의 수업을 해도 내가 프랑스라고 말할 수 없는 거거든. 프랑스에서 안 오면. 그래서 못 되는 거야, 이 딱지는.
야, 이거 다이어트 하러 온 게 아니고 같은데.
우리? 나는 원래
그래.
먹나? 천천히 먹어야지. 쿠키도 가져왔네. 야채를 좀 많이 가져와야 되는 거 아이가? 이거 먹고. 진짜 먹고 갖고 가야겠다. 아, 솔직히 있네. 열리긴 하네.
뭔데?
나도 언니
나 손으로 찍어 먹고 있는데.
그러면은 이거 버리고.
난 요거 점심. 너는 요거 점심.
점심.
새우탕, 새우탕, 신라면, 콸콸콸콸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과외해줘서 꼭 좋은 의사 돼요.
나는 왜 4등급이겠노? 참 희한하지.
우리 이제 안 봐요? 어, 왜요? 그때 나 왜 떠났어요? 마음 먹었으면 이용했어야죠. 그래야 맞죠.
형아는 김을 하나씩 하나씩 떼서 해체해서 먹고, 우리 도윤이는 쌍남자매로 하나씩 손에 들고 먹고.
김을 싫어해요.
도윤아, 너 그거 보일러 바꿨어?
응? 응.
나 우리 사모님이랑 엄마는 이거 야채가 밥이야. 얘네 지금 김밥 밥 먹고 있잖아.
<laughs> 이거 김밥 무덤이가.
네.
네?
<laughs> 김밥 이거 껍데기 김밥 무덤.
핵무듬. 김밥 무덤 3.
<laughs> 안 귀찮나?
산.
이거 하나씩 다 까는 게.
근데 맛있잖아요.
아, 이게 없는 게 더 맛있어.
네, 김 있는 거 못 먹어요.
왜?
목에 걸린대.
맛있는데.
신기하다. <laughs> 야채도 먹고. 맛이 괜찮지?
예.
별로가.
아니요?
간장에다가.
오이가
오이가
정말 날리겠다 이카는 거예요. 그래갖고 내가 언니한테 언니 우리 요즘 인사가 뭔지 알아요? 하면서 무슨 일 있어요? 하면서 <laughs> 그러니까 무슨 일 없어요. <laughs> 이게 인사다 하면서 그러니까 언니가 푹 하면서
그러게.
씻어야 되는데 할머니가 욕조에서
<laughs> 응, 그래.
고양이야.
욕조에서 씻는데?
키우고 싶다.
키우고 싶다고? 안 돼, 안 돼.
아니.
너희 집에 고양이 많더라. 들어가자.
안녕. 이 집에 항상 고양이가 있어.
온 생각. 아니 그러면 저쪽 화장실 잠깐만 갔다 오자.
피자 됐으니까 피자 드셔야 돼요. 너무 많아요. 우리 둘이 먹게.
알겠어요, 알겠어요. 없는 줄 알고 그랬더만.
그래서 자기가 만약에 머리가 돌아간다 하면 이름이랑 이런 걸 함부로 공개 안 할 거 아니에요?
응, 그치.
그러면 사실 거기에 쓸 이유가 없어.
응, 있다고 믿으니까.
고백을 한번 해보려고. 너 혹시 나 좋아해?